시작의 탑. 아니 뭐 산타야 무슨? 이거 누르면 저장되나? 아, 아니야. <laughs> 나 이거 하려고 온 게 아니야. 어, 사당 두 개 얻었으니까 다음은 적인가? 아니요, 디엘씨는 제가 구매를 아직 안 했습니다. 제가 오늘 젤다의 전설 처음 플레이하는 거라서 아직 디엘씨 구매는 못했어요. 아, 힘들어. 야, 너무 먼데? 내가 저기 찍은 거 맞지? 저 산 타고 올라가야 되나? 아니면 음... 아, 저 산이 아니구나. 이 산이구나. 산비둘기 울음소리 난다. 구구구구. 달려, 바보야. 어, 잠깐만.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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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추워하는데? 뭔가 잘못된 것 같은 느낌이 드는구만. 나 저기 가야 되는데. 아직 견딜 수 없는 추위는 아닌 거지, 링크야? 아닌가? 아니야. 아닌 것 같아. 돌아가겠어. <laughs> 돌아가겠어. 아, 링크야, 미안해. 아직 여기 올 때가 아닌가 봐. 저기도 겨울인데? 뭔가 두드려 패갖고 옷 같은 걸 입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항아리다. 젤다 하면 역시 항아리지. 어, 나무화살. 오호. 아, 옷은 사야 된다고요? 돈이 없는데? 와, 상자 발로 여는 클래스. 한 링크 정도 짬 되면 상자 따위는 발로 열 수 있는 건가? 어! 아, 깜짝이야. 저 지금 길을 헤매고 있는 거 맞죠? 아, 근데 저게 온도 때문에 갈 수가 없는데 지금?
아니, 지금 여기도 저거고. 다시 올라가서 볼까? 저기요, 할배. 나 얼어 죽게 생겼어요. 아, 됐어. 필요 없어. 알겠어. 음, 지금 저기 있는 거랑 저기 있는 게 있는데, 아니요, 아직 못 사봤습니다. 회피는 해봤어요. 여기도 겨울 아닌가? 여기도 눈, 눈 쌓여있는 것 같은데, 여기도? 어, 너무 고민인데? 할배, 나 얼어 죽어. <laughs> 할배. 저게 나 아무리 봐도 겨울인데? 어, 집이다. 젤리리는 서럽습니다. 그 사거리가 얼마나 되지? 여기서 맞출 수 있나? 핫! 안 맞잖아. 핫! 아! 아! 오! 활 좀 쏠 줄 아는 놈인가? 나이스. 어? 야, 이거 건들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왠지. 아, 화살이 아까운가요? 화살이 귀한 거군요. 달려, 달려. 뭐야, 집이... 어? 오! 몸이 따끈해서 추운 곳에서 견딜 수 있게 된다고? 그렇구만.
<laughs> 누구도 찾지 않는 이 대지에서 요리는 내 유일한 즐거움이다. 궁극의 요리가 완성됐다. 화끈고기와 생선구이. 이 요리의 엄청난 점은 체력 회복을 물론 출연했어요. 어허. 조리법을 적어두는 걸 깜빡하고 말았다. 짐승 고기와 따끈따끈한 열매를 썼던 건 기억하고 있지만 이걸 만들어서 올라가라는 소리군요. 어? 방한복을 주어야지? 짐승의 고기. 짐승의 고기? 짐승의 고기가 무슨 짐승을 말하는 걸까? 오, 횃불. 야, 덤벼. 높은 곳에서 점프해서 화살. 오, 대박이야! 야, 잠깐만! <laughs> 아이씨. 어, 어. 핫! 빠세! 어, 활 부서졌어. 어, 창도 부서졌네? 일로와. 패링을 시도했는데 안 맞았어. 다시. 아하. 다 빗나갔죠? 어, 뭐야. 방한복. 오, 투척창. 투척에 특화된 특수한 창. 어, 뭐 있다. 저 벌은 그냥 가면 쏘일 것 같은데. 오. 아, 붉은색으로 반짝이는 게 내구도가 적은 거라고요? 그걸 위주로 버렸어야 되는 거네? 지금 고블린을 제외하고 어, 이거 먹을 수 있겠는데 싶은 건 만난 적이 없어요. 강제 채식주의자거든요, 저 지금. 아, 스태미나 엄청 빨리 단다. 그래. 정령의 숲으로 들어가 보자. 아, 여기 다 낭떨어지구나.
아, 낙하산 너무 갖고 싶은데? 아니, 저 할아버지는 가는 데마다 있어. 아홉 쌍둥이 뭐 이런 건가? 네, 젤다 전설이 보통 플레이 타임이 얼마나 되죠? 아, 굉장히 긴, 긴 편이군요. 백 시간이면. 오, 짐승이야! 야, 왜 나, 나 딴 데 보니? 어디갔어? 어, 저기 있다. 와, 엄청 많은데? 근데 짐승이 도망가는 건 기분 탓인가? <laughs> 짐승이 나, 나보고 도망간 것 같은데? 야, 왜 도망, 뭐야. 아, 이 아저씨 여기 또 있네? 사냥을 못했으니. 음. 아, speedrun이 사십 분. 야, 여기 또 멧돼지 다 어디 갔어? 저기, 고블린님? 죄송한데 혹시 여기 또 멧돼지 못 보셨습니까? 패링 도전! 아씨, <laughs> 타이밍 무엇? 아니야, 멧돼지 다 어디 갔냐? 멧돼지... 어, 저기 있다. 야, 쟤 나 쳐다보고 있니? 야, 딴 데 봐. 아씨. 화살로 크리티컬? 동물이 절 보고 도망가는 거 맞죠? 처음엔 기분 탓인 줄 알았는데. 아, 아, 제발! <laughs> 개놈 새끼야. 가지마! 엉덩이 한 발 꽂아주마. 오, 잡았다. 와, 짐승고기. 나이스. 할배한테 가야, 가야겠다. 어... 여기 있는 할배한테 말 걸어도 되나? 일단 만들어봐야겠다. 요리를 한번 해볼까? 야, 불 꺼졌냐 설마 지금 이거? 어, good. 어, good. 아주 좋고.
가자! 전설의 요리법! 화끈 스파이시 고기구이. 굉장한 추위도 견딜 수 있는 내한 효과. 삼 분이에요, 삼 분? 하나가 빠졌다고요? 아, 이게 조리법이 아닌가 보, 보군요? 짐승고기랑 화끈 어쩌고 아니었나요? 아니, 젠장. <laughs> 아, 짐승고기 하나 있으니까, 어, 재료는 아직 남았으니까. 아, 어디로 간 게 빠르지? 일로 간 게 빠른가? 아, 안녕하세요. 일기 보러 왔습니다. 음, 화끈 고기와 생선구이. 아, 아, 생선을 잡으러 가야 되는구만. 아, 나는 이 일기를 읽었을 때 메뉴가 두 가지인 줄, 두 가지인 줄 알았습니다. 강이 바로 앞에 있네? 메뉴가 두 가지로 고기 아니면 생선인 줄 알았는데 <laughs> 그게 세트였구나! 젠장. 강에 가면 그 후드로 펴면 되나? 처음 보자마자 이해를, 해- 이해를 했어야 하는 건데 잘못 이해하는 바람에. 여기도 있, 아, 저기 있네, 물고기? <laughs> 어떻게 잡지 근데? <laughs> 어, 저 칼 뭐야? 이거 물에 점프해서 뛰어내려도 되나? 핫! 오! 대박! 아서왕의 검인가? 뭐야, 이렇게 쉽게 이렇게 쉽게 뽑아, 뽑아도 되는 거야? 물고기를 뭘로 잡죠? 활로 잡나? 핫! 아! 오, 대박! 아, 폭탄! <laughs> 야, 나 저기까지 못 갈 것 같아. 아닌가? 아, 가는구나. 오, 아, 배스? 배스는 맛없지 않나? 아, 손으로도 잡을 수 있어요? <laughs> 대박이네. 링크가 보기보다 상남자구나.
와, 링크 인생을 너무 쉽게 사는 거 아니야? 가자. 노인한테 돌아가자. 한번 보겠습니다. 할배, 나 조리법 알겠어요. 이 조리법은 바로바로. 와, 근데 이거 좀 괴식이다. 화끈고기와 생선구이. 야, 요리해봤어요. 궁극의 요리 화끈고기와 생선구이 아닌가. 어떻게 그걸, 그 조리법은 나루호도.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thank you. <laughs> 아이고, thank you. 아이고, 노인 고맙습니다. 이제 어디로 가면 되지?